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 맛집, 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김다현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팬들에게는 믿을 수 없는 꿈같은 소식입니다. 김다현의 새 앨범 슈가 네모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슴이 벅차오를 만한데 이번에는 더욱 놀라운 서프라이즈가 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대면 팬미팅 이벤트가 함께 준비되었다는 것인데요. 수많은 팬들이 간절히 바라고 바라던 바로 그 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김다현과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누고 소중한 순간을 공유할 기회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슈가 네모 앨범은 단순한 음악 앨범을 넘어선 작품입니다. 앨범을 언박싱하는 순간 팬들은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포토카드들과 특별한 영상들을 만나게 됩니다. 김다현이 자신의 팬들에게 전하는 사랑과 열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구성으로 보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씨디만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김다현의 세심한 손길이 담긴 특별한 팬 서비스가 함께 제공되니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선물 같은 앨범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팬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 럭키팡팡 대면 팬사인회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팬들은 뜨거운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다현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이 기회는 너무나도 희소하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심장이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로 흥분하고 있습니다. 럭키팡팡 이벤트는 단순히 만남이 아니라 김다현과의 특별한 순간을 나눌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팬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그간 스크린을 통해서만 보아오던 김다현을 눈앞에서 직접 그리고 생생하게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이번 팬사인회 이벤트는 라이징스타 온라인몰에서 슈가 네모 앨범을 구매한 고객 중 서른 명을 추첨하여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엄청난 행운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많은 팬들이 앨범 구매를 서두르고 있으며 그야말로 경쟁이 치열합니다. 단 서른 명만이 선택받을 수 있는 이 기회. 만약 그 주인공이 된다면 김다현과 얼굴을 맞대고 그의 따뜻한 미소와 정성스러운 사인을 직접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회는 그야말로 팬들의 일생일대의 기회로 김다현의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벤트 응모 기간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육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되며 이벤트 발표는 십일월 칠일 오후 두 시에 라이징스타 온라인몰을 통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팬들은 발표 전날 밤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며 심장이 두근거릴 것이 분명합니다. 단 서른 명만에 뽑힌다는 사실에 더해 혹시 내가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팬들은 온 마음을 다해 이 이벤트에 참여할 것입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혹시 나도 선택될까 하는 간절함과 이번에는 꼭 만날 수 있기를 하는 기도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사인회는 십일월 십일 오후 두 시에 열리게 됩니다. 그날이 다가올수록 팬들의 가슴은 더욱 설레고 긴장될 것입니다. 그 날만을 기다려왔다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커져가고 있습니다. 김다현을 가까이서 직접 만난다는 상상만으로도 팬들은 벌써부터 손에 땀이 나고 숨이 멎을 듯한 설렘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어떤 인사를 건넬지, 그리고 어떤 특별한 순간을 함께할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처럼 김다현의 팬들은 그의 새로운 앨범과 팬미팅 소식에 열광하고 있으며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사인회가 아니라 팬과의 특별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김다현이 다시 평택에서 전설의 무대를 펼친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김다현이 평택 험프리스 페이블러스 마켓에서 미군 가족과 함께 감동을 나눈 그 전설의 공연이 또다시 재현될 예정이다. 이 소식에 벌써부터 국내외 팬들은 물론 미군 가족들까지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다. 특히 김다현이 출연하게 될 험프리스 페이블러스 마켓은 김치의 날이라는 특별한 의미를 담은 행사로 우리 전통 음식인 김치의 가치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자리로 손꼽힌다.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의 문화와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이자 한민족의 영혼이 담긴 요리다. 바로 이 소중한 김치를 주제로 한 행사에서 김다현이 무대를 장식한다는 소식은 이번 행사의 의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준다. 이번 행사는 김치를 주제로 하여 다양한 전통 먹거리와 체험 활동이 준비되어 있으며 특히 김다현의 공연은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로 손꼽힌다. 다가오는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열리는 김다현의 무대는 평택 안정리 예술인 광장에서 펼쳐질 예정으로 팬들과 현지 주민들은 물론이고 미군 가족들까지 이 무대를 직접 관람하기 위해 몰려들 예정이다. 김다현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험프리스 페이블루스 마켓에서 한미 우호를 기념하는 특별 공연을 펼친 바 있으며 당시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다. 그 무대에서 김다현은 한국의 전통 음악과 사랑을 전하며 깊은 인상을 남겼고 현지에서도 감사장을 수여받는 영예를 안았다. 이번에도 그런 감동의 무대를 재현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김다현이 김치의 날 행사에 다시 초대된 것은 단순히 무대에 선다는 의미를 넘어 우리 문화의 대사로서의 자부심과 책임감을 보여주는 순간이다. 김다현은 이 행사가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를 통해 사랑을 나누고 평택의 청년 농부들에게 희망을 주며 군 가족들에게는 건강한 음식을 전하는 뜻깊은 행사임을 강조하며 이번 공연을 앞두고 한층 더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다.
또한 김다현이 직접 부를 곡들은 그녀의 독특한 감성과 음색을 더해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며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보여주었던 회룡포와 같은 무대를 다시 한번 선보일지도 모른다는 예측이 이어지면서 팬들의 기대가 더욱 고조되고 있다. 이번 공연에서 김다현이 전할 메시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우리 문화와 전통의 가치를 미군 가족들에게 소개하고 한국의 정서를 전 세계인과 함께 나누는 데 있다. 김치는 단순한 발효 음식이 아닌 우리의 고유한 역사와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소중한 유산이다. 이런 김치를 날리기 위해 헌신하는 김다현의 모습은 그저 가수가 아닌 진정한 한국 문화의 홍보대사로서 자리 잡은 그녀의 위상을 보여준다. 현장에 모일 많은 사람들은 그가 전달할 감동을 고대하고 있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김다현은 다시 한번 우리나라의 전통과 자부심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릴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김다현은 한미 간의 우호 관계를 기념하며 양국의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데 특히 미군 가족들에게는 한국 문화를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한다. 이러한 교류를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더욱 깊어질 것으로 기대되며 김다현의 무대는 그 시작점이 될 것이다. 김다현의 무대를 직접 보지 않으면 후회할 수도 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기대하며 지금부터 열렬히 응원하고 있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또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